비치 사 번 Par3 홀입니다. 티잉 구역 앞에 pond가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티샷이 다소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. 티잉 구역에서 pond를 넘기는 거리는 백 미터, 그린 앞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백삼십 미터인 홀입니다. 그린은 가로로 길게 설계되어 있어서 벙커 뒤쪽 백핀일 경우 다소 어렵게 플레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린의 undulation은 무난한 편이지만 횡으로 좁게 설계되어 있어 그린 앞쪽 벙커를 기준으로 벙커 왼쪽 핀일 때와 벙커 뒤쪽 핀일 때 신중한 클럽 선택이 요구됩니다.